이게 브레이크 라인, 뒷라인이 브레이크 다 됩니다. 출발. 이게 라이닝이 다 된 것 같아, 이거. 브레이크가 붙으려 한다.
붙을러 큰다고?
손잡이가 여기 붙으려 한다.
아니, 조정하면 돼.
그러면 앞에 그 아,
내려가, 내려가. 그 풀면 돼. 라인이 조정해, 이거. 살짝 그건 돌아가는데 손으로 살짝. 오른쪽으로. 반대로 풀면 또 풀리고.
지 잡아봐라. 일단 또.
응.
오른쪽으로.
더 돌려.
아, 예. 왼쪽으로 돌려야지, 왼쪽으로.
됐나?
조금 늘어나네.
응.
응.
그 조절해가 타기.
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갈까요?
우.
안 합니다.
이게 확실히 힘이 적게 되네, 단차 넘어갈 때.
자전거에는 용도에 맞춰가 타야 된대.
그런 것 같아.
내려놔.
여기 내려오네. 보이네. 처음이니까. 많이 조심해야지. 아까 우리 처음에 천천히 내려왔잖아.
대장에서 바꾸고 얼마 안 됐거든. 몇 번 안 탔거든.
지금 안장이 왜 자꾸 시신대지?
에?
안장이 허벅지에 억지로 시신대네 오늘.
안장이 뭐가?
여기가 자꾸 시신대는데.
이게 다리가 지금 부자연스러우니까 유연성이 없으니까.
너무 뒤로 와서 그런가 봐.
아니래.
억지로 배기는데?
아니. 지금 다리가 뭉쳐가지고 자세를 안 잡아서 그래.
아까.
자세를 안 잡으면 맞아. 그 균형을 놓은 게 없거든.
아.
고맙습니다. 화이팅! 아이고.